됐어?
뭐 어떤 게?
응, 어.
아, 이걸 켜냐고?
이제 휴대폰 앱 켜서
그러네. 응.
기다리고 있으면 기다려.
음.
했었지. USB를. 어, 됐다. 이거 헬멧 왼쪽 보면은, 그러니까 위에 뒤에 버튼 4개 중에 왼쪽에 2개가 볼륨 조절이거든? 너무 크거나 작으면은 조절하면 돼.
말해봐.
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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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가자. 타이어 커진 거 그렇게 체감은 안 하나?
어?
밖에서 워낙 안 타서?
타이어 터진 거?
어, 타이어 커진 거.
아, 커진 거?
밖에서.
아, 체감 잘 못하지. 저번에 근데 괜찮다 했잖아.
어.
어, 괜찮긴 괜찮았어. 근데 안 타니까 모르지.
천천히. 왼쪽 진행할게요. 왼쪽 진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나갈게요. 감사합니다.
오, 예의 바르신.
어. 아니, 옆으로 바짝 서주시니까. <laughs> 부스터라도 먹고 올걸.
왜? <laughs> 얼마나 격렬하게 하시게.
그냥 운동 더 돼. 더 격렬하게 안 타도 부스터 먹어야 돼, 지금은. <laughs> 네. 좀 운동 되라고.
부스터 최고의 효과는 운동하기 싫을 때 발휘되지.
<laughs>
그거 먹으면 운동을 무조건 해야 된다.
이게 소리가 안 들려도 원래는 그냥 안 들리나 보다 이러고 마는데 지금은 되묻게 돼.
어. <laughs>
여기 소리를 들리니까.
응, 잘 들리지 뭐. 그래도 원할 때 쫑알쫑알 할 수 있어서
어.
등만 보고 타는 것보단 신나.
아. 오토바이 같은 거 지나가.
아, 그러네.
더 들어와도 되는 거야?
아니, 안 돼.
페달이 달리긴 했어.
어, 하지만 안 돼. 출력이나 무게가 넘어가면은 전기자전거가 아니야.
아, 그래. 그렇구나.
어. 안녕. 메시 채널 8번.
아, 더워. 그래서 덜 덥고.
근데
아.
어제.
아.
아, 그건 그래. 어? 3주? 3주 동안 뭐 했어?
근데 3주 동안 타기도 힘들었잖아. 비 계속 와가지고.
아, 그건 그래.
아, 로라도 더 많이 탔네.
<laughs>
아, 힘들다.
아이고 더워.
아, 덥다.
앞에 사람들 많아서 어차피 천천히 가야 된다.
아까 그거 조금 힘들다고 가슴 아팠나 봐.
어? 뭐 하다고?
<laughs> 아까 그거 조금 힘들다고 가슴 아팠나 봐.
그렇군요.
아까 결리듯이 엄청 아팠는데.
심폐가 고통받았군요.
지금 괜찮아졌어.
아이고 배야. 응. 감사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저기 어디?
와,
응, 맞아.
진짜 멋있다. <laughs> 뭔가 이렇게 지나가는구나.
응. 지나갔다. 고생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주말인데.
앞에 의장대들 다 서 있다 봐.
그래, 뭐 하나 보네, 오늘.
저거 내가 말한 거.
아,
저거 맥주 마시면서 돌아다녔어.
우와.
이런 게 있다고?
오. 애기 몇 살 좀 크면은 저거 하면 재밌어 하겠다.
이런 거 있다고.
어.
가자.
어. 신기해. 여기도 천천히 가면 되게 긴데.
다 천천히 가면 다 길어.
길어.
빨리 가면 금방 끝나.
아, 그치. 빨리 못 가는 게 문제야. 안 가는 게 아니라. 옛날엔 안 갔는데.
어제 포가차로 올라간 길도 우리가 타면 <laughs> 1시간 반 이상 걸린대.
영겁, 영겁. <laughs> 150, 160와트로만 꾸준히 탈 수 있어도 탈만할 것 같다. 아,
습습후후, 누군가의 습습후후 하는 소리가 들린다.
나야, 나.
<laughs> 그래도 그늘이 있어서 덜 더워.
그니까. 아, 그 낮엔 못 타. 그늘이 없잖아, 낮에는. 아.
싱가포르에서 자전거 타는 사람 대단하다니까. 거긴 적도라서 진짜 햇빛이 위에서 쪄. 그늘이 없어, 아예.
<laughs>
그 적도에서만 보이는 현상이 있거든?
어.
그 정오가 되면은 모든 그림자가 없어져.
어. 아, 벌써 풀이너야. <laughs>
아, 원래 여긴 풀이너지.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도 이제 타고 돌아갈 시간이야.
아, 힘들어.
개더워 진짜. 아래 엔진열 올라오니까.
아.
이렇게 타고 있을 땐 시원한데 멈추거나 하면 진짜 더워. 그래도 자전거보단 시원해. 우리는 피부는 차가운 느낌인데 몸 안에서부터 더위가 막 올라오잖아. 땀이 흐른다, 땀이 흘러 진짜. 물 마셔, 물.
<laughs>
1059 이제 나오니까 그거 사세요. 그걸 위한 펌웨어 업데이트.
오빠 내 거는 뭐야? 내 거 530이야? 830이야? 530?
530.
그렇군.
<clears throat> 나 1050 오면 내 거 히팅 쓰면 돼.
아니야, 난 그냥 이거 좋아.
아니, 터치가 더 조작이 편해.
뭐라고? 터치? 아니, 나 이거 좋은데.
그래.
근데 내가 이거 1040 사보니까 난 전에는 520 썼거든.
어. 헐.
이런 게 좋아. 이거 안에서 그냥 앞사람이 홀 한 번 하면은 다 세팅이 돼버리니까.
맞아.
아,
우리는 지금 오르막 좀 그래도 천천히 간다고 하지만 약간 평지에서 좀 열심히 간다고 할 때 있잖아.
응. 그치.
그럴 때가 유용하게.
맞아.
그럴 때 유용하지. 아, 씨발, 힘들어. 천천히 가. 이러면.
응.
<laughs> 나 떨어진다. 이러면서.
뒤를 안 보니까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알게 뭐야.
맞아. 그 말도 잘 못 들어요. 뒤에서, 아, 힘들다고. 천천히! 이렇게 해봤자 목소리로는 안 들려. 내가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.
아.
주세요. 발레 파킹.
네, 감사합니다. 아, 힘들어요.
아이고.
10가지 컬러가 있거든.
진짜 늙어서 힘들구만. 하.
더 뭘 마셔야 될까? 아, 어지럽다.
마시든가 아이스크림 먹든가.